얼씨구 그냥 저냥 사는 것이 감사합니다. 똑같은 하루하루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리고 캔맥주 한잔 홍대에서 버스 타고 쌍문동까지 서울아홉 정거장 운 좋으면 앉아가고 아니면 서고 지쳐서 집에 간다. 남편이란 그 이름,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이름은 남자의 인생. 하, 하, 하. 사랑에 불신하는 가슴 뭉칠려놓고 내 행정이 등을 돌려 그 사랑 지우러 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요 그리운 노래. 감사합니다. 너무 기뻐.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나 감독님 두 분한테 돈 받았어요. 우리 콩이맘님하고 장털보님한테 받았어요. 야, 이거 이마 붙여야 돼.
그 사랑 모두가 거짓이더만 내 정이 두 눈 그 사랑을 지우려 한다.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달려가야 이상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을 놓을까. 되지 못한 옹이 같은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되지 못한 옹이 같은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차렷 경례.
하나 가지고 조정해 놓은 거예요. 두 개 다 해놓은 게 아니고.
야, 공부를 잘했더라면 벌써 우등생이 되고 남았을 건데.
응.
들을만 하십니까?
더.
사람이 살다가 보면은 기분 나쁜 일도 있고 기분 좋은 일도 있는데 우리네 인생이 칠십을 기준한다 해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시간이 과연 얼마나 될까?
아니요, 여기 보고 해놓은 거예요. 아, 그거 너무 넘어갔대. 더 뽑으라니까. 일단 그건 놔두고 위에 거만 가지고.
저는 한 열흘도 안 돼 싶어요. 왜? 밥 먹고 똥 싸고
다 뽑았을 때는 이거 가지고 조정해 놓은 거예요. 중.
맨날 그 이 걱정 저 걱정, 돈 때문에 걱정하고 사랑 때문에 걱정하고. 자, 그래서 이번에 한 곡만 더 하고 어, 우리 해피리 품바님이 예, 사람이 있든 없든 최선을 잘해야 되는 것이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장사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거를 핸들을 올리면 절로 넘어간다고.
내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그렇지. 그렇게는.
짜증은 해여서 무엇하나, 성화를 부려서 무엇하나, 속상한 일 하도 많으니 노락하면서 살아보세.
그게 세워서 찍으면 공연자가 조금만 빠져도 안 나온다고. 그래서 옆으로 찍는 거예요.
고객 지정에 일 번 치면 민요가 나옵니다. 우측에 일 번에 민요 나오죠?
그렇지 않으면 계속 붙어 앉아서 이거 해줘야 쫓아다녀요.
그 들어가면 장구 타령이 있습니다. 민요가락으로 대신에 틀어놓고 우리 해피리 품바님이 장구 한번 쳐주세요. 예.
옆으로 돌려봐. 잘 돌아가요? 옆으로? 너무 많이 돌려. 이거 해봐야 돼.
한이 한이 놓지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소리는 닫기 마음을 달래고 가는 사랑 사랑이 달빛인가 달빛이 사랑인가. 텅 빈 내 가슴 속에 사랑만 가득히 쌓였구나. 사랑 사랑 사랑이란 게 사랑이란 게 무엇인가. 보일 듯이 한이 보이고 장비도 한자가 놓쳤으니 나 혼자만이 고민하는가. 것이 사랑의 공원인가. 할시구나 지화자전에 한이 놓지 못하리라. 한이 한이 놓지 못하리라. 한 송이 떨어진 것처럼 낙화치고 웃었던 그 말이 한번 피었다 지는 줄 나도 편히 알건만 동시손으로 꺾고 다가 시들이 쳐내버리니 버린 것은 아니니 무심코 밟고 가는 길은 한이 가슴을 쏜다. 숙명적인 운명이라면 너무도 아파서 못 살겠네. 할시구나 좋다 지화자전에 한이 놓지는 못하리라. 디리리 디리리 디리리리리리리리 한이 한이 놓지는 못하리라. 수강월새 달말던 봄에 봄은 이내 몸이 어둠 심심 빗망한 외로이 흘러는 반장저 야심둥이 징불한숨 잠 못 들고 몸부림에 시달리어 웃고 달고 울어대. 오늘도 떠난 오늘도 새벽마침에 하얀 얼씨구나 시구나 시구 지화자도 한이나 놀지는 못하리라. 한이 한이 놀지는 못하리라. 어지러운 사파세계 어찌 살고 갈이 없어. 모든 미련 다 벗겨지고 상관벽종 잘 떠나는 송중바람 쓸쓸한데 두견종참 새끼오는 귀청도 불려이야 너도 울고 나도 울어. 심야상경 깊은 밤에 같이 울어 새겨놓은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던데 아니 노지 못하리라. 박수만이 나올 줄 알았더만은 박수 소리는 죽은 놈 방구살이만도 못하고 너는 새 빠지게 해라 나는 앉아서 규모할란다 이러니까 한 놈이 얼마나 쪽팔려. 인사를 안 해서 박수가 안 나온 걸로 알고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어제 오셨, 오늘 오셨어요. 내일도 오십시오. 그리고 가능하면 지갑 같은 거 자꾸만 꺼내지 마세요. 지갑 꺼내면 나는 그 돈 줄까 싶어가 나 그것만 쳐다봐. 자, 웃자고 하는 얘기고, 사실은 이거 만원짜리 이거 개도 이거 안 물어가 이거 진짜.
제가 물어갈래요.
개도 안 물어. 이놈 때문에 신세계 망한 사람도 굉장히 많아. 그죠? 우리 햇별이는 아주 이 돈에 돈만 쳐다보면 환장을 해. 몸살이 나도 돈만 생기면 딱 나와버려. 응? 희한하죠? 그렇게 기침을 하고 하는 게 같이 감기 기침을 콜록콜록 하는 게 돈만 나오면 딱 떨어져 버려. 예? 정상이에요? 아, 다 그러신가 보다. <laughs> 그러면 내 말이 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우리 여자분들만 박수 한번 쳐보세요. 참 정신 나가신 분들이요. 돈에 얼마나 그러니까 남자들이 다 도망가고 그래야. 어? <laughs> 그래요? 네, 감사해요. 자, 지금부터는 우리 어, 햇별이 품바님한테 인사를 드리도록 하는데, 사실은 아침에 제가 여기 와서 원래는 뭘 팝니다. 팔아야 되는데 지금 내가 안, 일부러 안 팔아. 왜 안 파냐면은 몇 명 안 되는데 그나마 뭘 파면 사람이 가버려. 그리고 간 사람이 그냥 집으로 가면 괜찮은데 나갔다가 다 팔고 음악 나오면 다시 들어와.
에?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아니 돈이라는 게 있다고도 없는 것인데 안 팔아주면 어떡해요? 그죠? 안 팔아줘도 내가 열심히 하니까 입장료를 생각하고 나중에 뭐 팔아주겠지 뭐. 나중, 나중에 나진아 쪽팔리게 하지 말고. 자, 지금까지 나진아 밤이나 조진아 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해피리 품바님이 열심히 여러분에게 웃음과 해오로 공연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자, 많은 부탁은 아니지만 여기 나와서 공연하는 우리 해피리 품바님이 여러분의 용기와 함성 소리에 본인이 더 힘이 나지 않을까 생각한 마음으로 우리 해피리 품바님 열심히 하라고 아껴주는 마음으로 다같이 박수와 함께 함성!